숑이네 책방.
숑이네 책방
숑이네 책방. 안녕하세요. 숑이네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이네요. 음, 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계속 집콕 생활만 하고 있지 않으세요? 이럴 때 좋은 책 많이 읽으면서 슬기로운 집콕 생활들 하시길 바라며 부엉이군의 책 소개 들어볼까요? 부엉이군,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천이십 년 초등학교 삼 학년 권장도서 책인 이분희 작가님의 한밤중의 달빛 식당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판타지 동화책이에요. 바로 책 이야기 해볼게요.
네.
주인공은 아빠와 단둘이 살고 있는 연우라는 친구가 나와요. 연우는 늘 외롭죠. 어느 날 달을 따라 한참 걷다 보니 어둠 한가운데 노란 불빛이 반짝이는 식당을 발견하게 돼요. 이곳은 여우 두 마리가 운영하는 한밤중 달빛 식당이라네요. 배가 많이 고픈 연우는 얼떨결에 식당에 들어가게 되고 식당을 운영하는 주인 여우는 따뜻한 차와 케이크를 연우에게 가져와요. 배가 너무 고팠던 연우는 너무 먹고 싶었지만 돈은 없었어요. 돈이 없어 음식값을 걱정하는 연우에게 여우는 나쁜 기억으로 음식값을 교환하자는 뜻밖의 제안을 하죠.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연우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오늘 아침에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음식값으로 냅니다. 음식값의 그 나쁜 기억은 같은 반 친구 동우의 오만 원짜리 지폐를 주워서 새 실내화도 사고 학용품도 샀던 일이었죠. 달빛 식당에서 음식값으로 낸 다음 날부터 그 기억이 사라지게 되는데 결국 연우는 친구에게 돈을 훔친 것을 들키게 되지만 나쁜 기억을 팔아버린 연우는 아무 기억을 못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사라져가는 기억들에 이상한 기분을 느끼기 시작한 연우는 어느 날 가장 아프고 나쁜 기억이 사라지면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나는데 과연 연우의 가장 나쁜 기억은 무엇인지, 나쁜 기억을 모두 없앤 연우는 행복해졌는지 꼭 직접 읽어보세요.
네, 부엉이군의 책 소개 잘 들었습니다. 이 책은 신비로운 달빛 식당의 여우 캐릭터가 나쁜 기억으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독특한 설정이 우리 친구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을 것 같은데요. 음, 또 이야기와 잘 어울리는 예쁜 그림도 책의 몰입도를 높였던 것 같아서 어린 친구들도 재밌게 볼 것 같네요.
그런데요, 숑이님.
네.
나쁜 기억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좋을지, 나쁜 기억을 지우고 살아가는 게 좋은지 어떤 선택을 해야 행복해지는 걸까요?
아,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음, 책에서 보면 달빛 식당 주인 여우가 선택은 손님의 몫이라고 하잖아요. 음, 이처럼 제 생각도 너무 아픈 나쁜 기억을 잊어야 하는 건지, 아픔을 직면하고 스스로 극복해 가, 어, 극복해 가야 하는 건지는 본인의 몫인 것 같아요.
한 가지 변함없는 사실은 세상 사람 누구든 행복한 기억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숑이네 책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